형님은 살아오시면서 그때 그 사고에 대해서 되게 원망 많이 하셨겠어요.
예. 음. 그러니까 왜, 왜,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있지? 내가 잘못했나? 하여튼 되게 원망도 많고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너무 많았는지 원래 그때 24살이었으니까 뼈가 빨리 붙을 나이잖아. 근데 팔 뼈가 이렇게 부러졌는데 뼈가 안 붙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 스트레스나 이런 것들 때문에 뭐가 좀 안 좋았나 봐.
24살 때라면 당시에는
음.
그렇지.
심리적으로 되게 그게 고통스러웠을 것 같아요.
그건 그렇지만.
그때 이제 공황장애나 뭐 조울증이나 뭐 신경강박증이나 뭐 대인기피증 이런 게 되게 대면서 음.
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때 그 사,
사람이 한번 이렇게 됐다가 뭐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되는 건데 얘는 이제 막 가 시작하는 새내기로 막 한창 주목받고 있었거든. 타이밍이 타이밍 쪽으로 너무 좀 안타까웠던 타이밍이었던 거야.
그 당시에.
음.
어, 근데 얘 형으로서 마음이 아팠던 얘기 중에 하나가
음.
홍표가 너 요즘 뭐 하니 했더니 형 막 웃으면 얘가 항상 웃거든 나한테. 아, 형 나 요즘 계속 택시 운전했었어 이러는 거야.
음.
그래서 어디서 그랬더니 광주냐?
음. 음.
광주에서 했다는 거야. 아, 그래서 그거 왜 거기 가서 했어?
대리운전했어, 대리운전. 어.
서울에서는 자꾸 사람들이 알아봐서
알아보니까 어,
음.
거기서는 누가 어 뭐야 또, 또 탤런트
지방은 모를 수 있으니까.
음.
아니야?
음.
음,
아니에요 하고 하면 어 그지 하고 넘어간대.
음. 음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어 어 어 어 어 어 어
맞아. 그냥 이렇게 설마 뭐 탤런트 하다 와서 대리운전
음,
어 어
하겠어?
음, 음.
그런 생각하니까 아, 닮았구나 그러고.
어. 그 얘기를 그 얘기를 우리 집 와갖고 나한테 막 웃으면서 하는 거야.
어. 진짜 그래.
음.
내가 광주에 그 5년 살았었을 때 형한테 전화도 자주 못 드리고 못 갔었는데 그냥 가면 어 홍표 와.
아무 상관없는 거야.
가서 보면 야 너 이런 게 있으니까 옷 좀 갖다 입어라 그러고 형이 옷 막 이렇게 몇 봉씩 챙겨주고. 응?
그게 그게 마음으로 마음으로 받아낸 사람은 언제 어느 때든 어떤 형식으로 만나거나 어떤 형식으로 떨어져 있어도 그거에 대한 어떤 호불호가 없는 것 같아 그냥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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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